뭐? 오늘 이터널리턴 안 하니까 행복하다고요? 으이씨, 뭐라는 거야?
따라와 보세요.
활!
괜찮은 게 있었으면 하네요.
이터널리턴 안 하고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지, 얘들아. 그래, 뭐라는 거라고 지금 하잖아요. 어? 정신 차려요.
이네요.
상남자 안 아낌. 오케이.
영롱하군요.
맞아.
춤은 첫 스텝이 중요하답니다.
아니, 오빠가 곱 먹는다는데 누구냐? 야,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
들어와.
주목하세요.
정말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괜찮은
괜찮아요?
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못 써서 피할 걸 그랬나? 오! 앙? 짜한테?
누군가 죽었어.
큰일 날 뻔했네. 어이씨.
이제 열 명 남았어.
이것이 바로 승리의 세레머니다.
이렇게 아름답지 않은 일을 해야.
있네. 에? 그 짜식이 얘 누구인지 모르나, 야.
올라! 바다. 여기 하나?
모두 돌아와. 내가 어떤 고통을 치렀는지 느껴.
이쪽이요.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따라와 보세요.
아이씨. 콤보 좀 하시네. 물론 그렇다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주목하세요.
와, 카밀로 스태미나 빨리는 거 장난 아닌데?
이쪽이요.
진짜 스태 먹는 하마네. 뭐야?
이렇게 아름답지 않은 일을 해야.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뒤로!
두 번 다시 깨지진 않아.
따라와 보세요.
너희들이 필요해.
야, 조금 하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미안해요, 동물 친구. 아이고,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활은 우아한 무기죠.
야, 좀 하는데?
살려줘.
여기 하나?
너희들이 필요해. 두 번 다시 깨지진 않아.
하지야, 피 사라지는 거 보소. 어? 앙, 개꿀띠. 다시 싸우자!
부셔라!
으아!
따라와 보세요.
모두 돌아와.
이야. 근데 부족해.
정말 아름다운 꽃이네요.
타지아가 저렇게 콤보를 잘 넣어도, 타지아가 저렇게 해도 안 돼. 어, 존나 맛있다.
누군가 죽었어.
아, 빵야빵야 견제는 조금 까다로운데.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와!
따라와 보세요.
오, 진짜 갈 뻔했다.
동물 친구.
와. 안녕하세요. 에이비씨마트에서 왔어요.
춤추실까요?
음, 맛있다.
실수라고 해야 할까요?
와, 왜 안 먹힌지 알았다.
여기요.
끝장 맞았나?
미안해. 전부
춤을 추었어요.
아직 안심할 때야.
이게 몇 명이람?
내가 어떤 힘을 사랑해.
따뜻한 향기로군요.
널 위해 준비했어.
셀렌테.
토끼와 함께. 어떤 가져와.
따라와 보세요.
선물이야. 마술.
오!
음.
골목길? 아, 너무 늦었다, 지금.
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볼까요?
위치 좋고 실력.
괜찮은 게 있었으면 하네요.
또 타자인 거 아니야?
아침 해가 줄어들고
아! 아, 근데 카밀로가 하트는 좀 힘들어, 얘들아. 하트는 못 이겨, 하트는. 하트는 안 돼. 게다가 나는 계속 싸우느라 템을 못 띄웠는데 얘는 템을 너무 잘 띄웠다. 유령 필요하냐고요? 아, 나중에 알콜 주술까 합니다. 아이씨.
너희들이 필요해. 날 도와줄 수 있어.
근데 타지아가 아무리 그래도 킬은 못 냄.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이건 아직 깨지지 않아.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어?
포기해야겠어요.
네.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죽었어.
아름답지 않군요.
아, 이터널리턴 너무 재밌어. 와, 저게 캐시가 에이비씨를 쳐버렸네. 이런, 내가 C가 될 수도 있으니까 납득해야겠다. 아이씨, 빨리 다음 게임 돌려야지. 더 월드 오브 타지야. <laughs> 닉네임까지 바꾸셨네. 데미갓이야? 야, 얼마나 타지아가 좋은 거야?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
여기는 멧돼지 잡은 거 아니겠지? 핑 찍히는데.
누군가 죽었어.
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
하트라고?
이렇게 아름답지 않은 일을 해야 하다니.
아, 존나 맛있다.
친하고 있어.
아름답게.
친하고 있어.
하트는, 오!
주변에서 얘기를 사라졌네.
그래도 이터널리턴 사랑하시죠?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리오가 오네. 아, 카멜론인 거 보고. 뭐야, 여기 아니야? 아, 호텔이었구나. 아, 나 왜 양궁장이라 생각했지? 어.
오, 세상에.
아이씨.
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 따라와 보세요.
나도
이게 첫 리듬.
위기를 넘겼구나.
어?
한 바퀴 돌아볼까요?
아니, 얘가 아니잖아.
춤을 시작할까요?
아이씨. 주문해야겠다.
한 명이 살아 뭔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
어? 잠깐만, 조진 것 같은데?
주실까요?
아! 아, 이거 내가 Q 처음에 헛방 쓴 게 너무 컸다. 뭐? 오늘 이터널리턴 안 하니까 행복하다고요? 으이씨, 뭐라는 거야?
따라와 보세요.
활!
괜찮은 게 있었으면 하네요.
이터널리턴 안 하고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지, 얘들아. 그래, 뭐라는 거라고 지금 하잖아요. 어? 정신 차려요.
영롱한 게 들어있으면
친구랑 오버워치 하니까 행복하다고요? 활!
더욱 멋지게, 더욱 화려하게
이터널리턴하고 체온이 오른 것 같다고요? 나도 그럴 때 있어, 근데. <laughs>
춤을 시작할까요?
겨울인데 하기 좋은 게임이라고요? 그러니까 당장 해야겠지?
아름다움이
쇼면은 괜찮아.
연마.
누구에게도
렉 뭐야? 야, 렉 뭐냐?
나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야, 왜 이렇게 렉이 심해?
잘난데.
어, 주문했다.
따라와 보세요. 잘난데.
와, 렉 왜 이렇게 심해?
빈틈투성이에요.
따라와 보세요.
아!
하얀 건물은 그 자체로 아름답죠.
아, 생나라고? 월기아니아도 갈 걸 그랬나?
이건 정말로 아름다운 장치로군요.
아이씨.
도망가면 안 돼.
여기랍니다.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여기랍니다. 잘 겁니다. 미안해요, 동물 친구. 따라와 보세요. 잘난데.
옷이랑 머리 고유효과가 겹치지 않냐? 아, 그러네.
하늘에서 떨어진 아름답네요.
지금 이야기는 시간이다. 많은 걸 배웠어. 잠시 이들이 남겼구나.
이렇게 따라와 보세요.
나쁘지 않네.
제키다.
여기랍니다.
어, 아프, 엄청 아플 거야.
와라. 받으로 받아들이죠.
나쁘지 않네.
오, 제키도 숨은 복병이었네, 씨.
차분하게 생각해.
잠깐 들릴게요. 여기랍니다.
바람이랑 선율이야.
따라와 보세요.
선율과 함께 사람도 춤을 추고 있어.
여기랍니다.
바람이랑 선율이야.
에!
아름다울 때가 있죠.
앙!
실하지 않는 거 축하해.
살란테! 제주에!
최선을 다해 싸웠구나.
달리.
역시 투삼카. 오랜만에 봐도 전 섹시하다고요? 아씨. 저도 알아요. 감사합니다. 아, 이진님 만원.
미션 성공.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앙! 살란테. 고마워요. Thank you. 아유, 고맙습니다.
마커스 궁 쓸 때 망치 나가신다 외치고 일 등하기. 마커스? 마커스 지금 괜찮나? 야, 얘 숫자가 너무 불길해요. 뭐야? 숫자가 너무 불길한데? 하면 죽는 거 아니야? 어이씨. 일단 해보자.
가군.
망치 나가신다.
살짝만 안전지대가 되는 게 아니야.
마라! 긴장했나? 깨닫게 해주지.
망치! 엄.
금방 치료해드릴게요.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엄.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조금만 참으세요. 피가 줄 거예요.
워밍업이다.
이제 걱정 마세요. 한 명이 사라졌네.
이건 내가 존나 못해갖고 할 말이 없다. <laughs> 어, 게임이라도 빨리 잡혀서 다행이네, 씨.
싸움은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절생나가 안 먹긴 해.
운이 나빴다고 생각해라.
그리고 핑이 찍긴 해. 에이비씨 말해볼게.
선명한 붉은색.
안녕하세요. 에이비씨 마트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기고 이기겠다.
쉬지 않겠어요.
깨닫게 해주지.
아, 얘는 못 잡겠는데?
니놈의 운이 나빴다고 생각해라.
누군가 사라졌어.
아이씨. <laughs> 아이씨. 생각해졌네. 저걸 못 넘네.
해주지.
얌마.
한 명이 사라졌네.
어? 둘이 싸운다. 아싸, 둘이 싸운다. 에헤, 둘이 싸운다.
이기겠다.
음, 맛있다.
어릴 땐 많이 찾았지.
음, 맛있다.
약했으니까. 파악한다.
진짜 마커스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 같긴 했는데.
나약한 놈은 죽는다. 약해 보이는
망치 나가신다!
또 이기겠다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누군가는 움직이기 시작했어. 살아남았네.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앙, 살렌테.
나약한 놈은 죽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아니, 이거 오메가를 안 가고 내 쪽으로 오네.
깨닫게 해주지.
망치! 엄.
약하다. 깨닫게 해주지.
아.
약해 보이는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두 번 다시 깨지진 않아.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휴식은 금세
너의 의지 이어받았다!
않는
어깨빵! 망치 나가신다! 아니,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해주지.
볼까요?
힘들 거다.
여기가?
막지 마라.
박자에 맞춰
또 버텨봐라.
주실까요?
안 돼!
나약했던 시절이.
와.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아, 너무 억울한데? 아, 내가 아이작 쫓아냈는데, 씨.
약해
아이작 쫓아냈는데!
봤다고 생각해.
물론 나도 병원에서 에이비씨 치긴 했지.
또 이기겠다고?
그래. 그러니까 이걸 아이작을 안 따라가네.
니놈인가? 힘들 거다.
망치 나가신! 아, 나머지 하면 피올로야?
약해 보이는군. 깨닫게 해주지.
망치 나가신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저기로 갔으면 죽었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아, 왜 여기 있어, 근데?
니놈인가? 그 정도로 이
아, 카밀로가 먹으면 어떡해.
마라! 막지 마라!
이걸 또 카밀로는 안 치네. 다행이다.
정신 차려라! 워밍업 펼쳐주지!
아, 친다, 씨. 아니네, 다행이다.
안전지대가 줄어들.
먹은 것 같은데?
워밍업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다.
먹었다. 용기 있는 자가 쟁취한다, 진심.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강한 이들도 비켜라!
아니, 어쩔 도주, 진짜, 씨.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다.
어? <laughs> 시간이. <laughs>
여기랍니다.
일단 카밀로는 확실히 이길 수 있어. 히올로부터 잘라야겠다. <laughs> 돌아갈 텐가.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약해 보이는 정신 사납군.
오케이. 이십 초 남았지, 카밀로. 딱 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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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오케이, 빵! 아! 들어가고.
나쁘지 않네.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군요.
노잼승, 응, 개꿀잼승. 혼자만 이악 물고 노잼이죠. 어, 이터널리턴 너무 재밌어요. 지금 바로 접속해야겠지? 이 맛에 이터널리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배틀로얄의 묘미는 뭐다? 바로 에이비씨다. 바로 에이비씨. 아이고, 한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쌀한테 뭐.
살짝만 볼게요.